아, 근데 나 진짜 폴킴 닮았다는 소리 많이 듣는다. 아, 진짠가? 나 생각보다 진짜 닮았을 수도. 여러분들 저 좀 봐주실래요? 닮았나요? 좀 원하는 구도를 만들어 볼게. 닮았나요? 아, 근데 좀 닮은 것 같아. 이거 좀 닮은 것 같은데? 좀 닮았어. 이건 진짜 닮았다. 야! 야, 이건 좀 닮지 않았냐? 그치? 나 웃을 때 약간 이렇게 웃거든? 저 웃을 때 약간 이렇게 웃어요. 이거는 좀 닮았다, 인정. 이건 닮았다. 길 가다가, 아, 그래서 사람들이 나보고 길 가다가 사인해달라고 하는 거였구나. 아씨. 어! 님들, 저희 저접이면 2층 먹어야 돼요, 2층. 자, 신호주면은 물러갈 준비 해주세요. 저 여기 대기하고 있을 테니까, 왼쪽에. <coughs> 2층 올라갈 준비해줘. 신호주면 나 같이 올라갈 준비. 뭐야. 또 내려오겠다, 이거. 얘들아, 슬슬 가야지. 왜 안 가? 빨리 올라가줘야 내가 진입을 해주지. 뭐 하는 거야? 정면을 왜 자꾸 가냐니까?
아, 존나 이해 안 되네. 왜 자꾸 거는 거예요, 님아?
아니, 진짜로.
정면 가, 아, 왜 정면 가는 거야, 계속 따로.
아니, 진입, 야, 다 평타인데. 아, 싫어요. 지금 그거 할 때가 아니에요. 아, 제대로 안 하기만 해봐.
넌 못 지나간다.
아, 제대로 해라.
알았다.
뭐 핵이라고? 아씨. 아니 듀오라서 이거 씨. 어쩐지 후회 안함이라고 하더니 핵이었어?
맥크리 필, 맥크리 필, 병장님, 맥크리 필. 아, 이거 어차피 저거 뭐야, 거점이라 무승부 못하잖아.
이것도 맞긴 해.
죽지 않아요.
아, 한다 그냥.
정면에서 돌았다.
메르시가 듀오야.
気持ち。
아.
おすごい。
와, 야! 너 이 새끼! 너 이 새끼 아직도 오버워치 안 접었냐? 빨리.
아이헨발데로 떠납니다.
없지.
어림없는 소리.
아, 개 씨발 진짜. 아, 씨발 족같네. 너 왜 자꾸 따라다녀?
Hello.
뭐야, 씨.
お気持ち。おすごい。
우리를 진화시킨
너 왜 그러고 사냐?
생명의 근원이에요.
내 친구야. 왜 그러고 살아?
お気持ち。おすごい。
아, 노잼이야, 친구야. 너 씨발, 너 몇 개월 만이야?
お気持ち。おすごい。
아이, 씨, 이 새끼.
일어나세요.
야, 너 씨 몇 개월 만이냐? 와. 아니, 얘 너 아직도 정지 안 먹었냐? 씨, 레전드네.
안녕하신가.
어떤 식으로 봐달라는 거죠? 무승부가 안 되잖아. 노케어 진행을 하려 해도 메르시가 듀오야. 야, 너 씨, 너 아직도 나 저격하냐? 아니 이게 그거야. 나 손목 다쳤을 때 아이엠발드에서 만났던 그 해. 어?
야, 솔직히 말해봐. 너 여태까지 게임하면서 정지 몇 개 당했냐, 계정? 어. 이 X이 진짜. 저 진행 안함. 5대6 해보셈. 갈고 와. 갈고 와도 어차피 이 계정이 몇 개인지 모르겠는데, 전부 다 팀밴 박아줄게. 랜덤 계정 사업해서 72개라고?
안녕하십니까?
뭐 정지 안 먹고 먹고는 블리자드가 알아서 하겠지 뭐. 네가 안 먹는다고 씨발 내가 안 하겠냐고. 게임 안 했으니까 신고랑 팀밴만 똑바로 해주세요.
안녕하신가?
상대팀 분들. 와, 이 새끼 진짜. 아, 진짜 왜 그러고 사냐 너 진짜로. 야, 새벽 3시야. 할 짓 없냐고. 아, 너 때문에 즐김이 안 된다고 이 개새끼야. 와, 레알이네. 아, 계정 바꿔와. 계정 바꿔와. 어. 설마 없지?
어림없는 소리.
아! 무승부 보고. 아, 너한테 시간 투자하기가 아까워.
한 번 해줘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 어차피 뭐 안 나갈 건데.
와, 진짜. 꺼라. 너가 아니야.